이것만 보면 논산훈련소 바로 갈 수 있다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 반가워요. 입소하실 때 그냥 이 영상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육군훈련소는 어디에 있고 어떻게 갈 수 있나요?
육군훈련소 가는 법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육군훈련소는 굉장히 커요. 논산 연무읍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들어가는 문하고 나오는 문이 따로 있습니다.
오,
그래서 들어가는 문의 입구는 육군훈련소 입영심사대로 가시면 돼요. 여기 사진 뿅 하고 띄워주실 건데요. 육군훈련소 입영심사대로 가시면 되시고, 내비게이션 검색할 때도 육군훈련소 입영심사대를 검색해 주시면 된다는 사실. 자, 차량으로 가실 때는 육군훈련소 입영심사대 검색을 해주시고요. 근데 우리가 다 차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대중교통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대중교통으로 가시는 분들은 연무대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 지역이 부산이다 그러면 부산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셔서 연무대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시외버스를 타서 가주시고요. 도착하자마자 택시를 타시고 요금 5,000원이면은 육군훈련소 입영심사대까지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현재 육군훈련소는 수료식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나요?
육군훈련소의 경우 현재 이제 대면으로 수료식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대면으로 수료식을 진행하기 때문에 초청장이 있어야지만 수료식을 참석할 수 있다는 점.
초청장.
하지만 이 초청장은 저희가 정보를 찾아보니까 가족분들 중에 한 분한테만 초청장이 모바일로 전송이 된다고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가족분들과 같이 가시려면 이제 그 초청장을 서로서로 공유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간혹 이제 모바일로 초청장이 이제 전송되다 보니까 메시지를 삭제하는 경우도 있고 초청장을 출력해서 가져가다가 분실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위병소 앞에 이제 훈련병의 교번, 소속을 다 입력하시면 이제 앞에서 근무하시는 간부님께서 초청장을 또 뽑아주시니까 잃어버리셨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가서 잘 이제 훈련병에 대한 정보만 잘 적으시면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다는 점.
아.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수료식을 들어가다 보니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서 이제 잃어버리지 않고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부착해서 가는 게 제일 좋군요.
맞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설명을 드리면 이제 논산훈련소 같은 경우에는 10시와 11시 두 타임에 걸쳐서 수료식을 진행을 해요. 이제 10시에 수료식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14시까지 복귀를 이제 외출을 했을 때 복귀를 하셔야 되고, 이제 11시에 이제 두 번째로 11시에 수료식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17시까지 복귀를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
한 6시간 정도네요.
네, 맞습니다. 6시간 정도의 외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요. 아무래도 수료식은 한 30분이면 금방 끝나기 때문에 10시 반부터 나가셔서 이제 4시까지, 오후 4시까지 편안하게 쉬다가 다시 들어오셔서 자대 배치 받기 전까지 훈련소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정보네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
육군훈련소 일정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육군훈련소 들어가면은 일단 일주일 동안은 격리를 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격리를 해요. 일주일 동안 격리하는 동안은 신체 검사, 그리고 정신교육, 제식훈련, 정신교육, 군법교육이라 해서 실내에서 할 수 있는 훈련들은 첫째 주에 다 하게 됩니다. 왜냐? 코로나 때문에 이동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만 하고 격리 기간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부터 수류탄 교육, 그리고 수류탄 교육 다음에 사격 훈련, 그리고 구급법, 그리고 각개전투, 행군훈련 이렇게 해서 큰 6가지 훈련들이 있거든요. 여기 딱 띄워주실 건데 그렇게 순서대로 2주차부터 5주차까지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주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주말은 훈련병분들도 푹 쉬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는 점.
네 번째 질문.
Yes. Yes.
육군훈련소에 입소한 훈련병한테 편지를 어떻게 쓰나요?
한테.
편지를 쓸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음?
이제 첫 번째로 육군훈련소 훈련병의 경우는 육군훈련소 내자녀 찾기를 통하여 인터넷 편지를 처음에 작성하실 수 있으세요.
음.
이제 다른 사단 훈련병들한테는 더캠프를 통해서만 작성을 하실 수 있고, 육군훈련소 훈련병한테는 육군훈련소 내자녀 찾기와 더캠프를 통해 두 가지 방법으로 인터넷 편지를 먼저 쓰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음.
이제 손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논산훈련소에는 너무 많은 연대가 있다 보니 사서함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소속 이제 교번도 확실하게 적어주셔야 돼요.
음. 음.
이제 여기에 이제 PD님이 띄워주실 텐데 논산훈련소의 연대별로 사서함 주소가 다르니까 이거 캡처하셔서 꼭 맞는 훈련병들이 속해 있는 연대에 이제 손편지를 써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육군훈련소 내자녀 찾기의 경우에는 입소 후에 7일 뒤에 이제
7일 뒤.
소속도 확인하고 편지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대 다음 주 화요일 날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
다섯 번째 질문.
육군훈련소에 입소한 인원은 어디로
자대 배치?
자대 배치를 받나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대 배치, 논산훈련소 자대 배치, 딱 요약, 랜덤, 두둥, 전국구 랜덤입니다. 논산훈련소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은 특기병들이 모이고 일반병들이 모여서 각 사단에 부족한 인력을 채워주다 보니까 전국구 랜덤, 어디로 갈지 모른다 라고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
띵.
육군훈련소의 준비물은 뭐가 있나요?
저희가 이제 논산훈련소를 수료하신 분들과 곰신 이제 수료한 남자친구가 있으신 곰신분들에게 직접 여쭤봐서 리스트를 작성을 해봤어요. 리스트도 여기에 다 띄워드리겠습니다.
둥.
여기에 지금 띄워져 있는 준비물들은 모두 반입이 가능한 물품들이니까 이제 필요하신 것만 골라서 챙겨가시면 되고, 이제 필수품이죠.
필수품.
이거는 논산훈련소뿐만 아니라 어느 훈련소에 가든 챙겨야 되는 필수품인데 세 가지가 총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라사랑 카드.
그치.
이제 나라사랑 카드는 군적금이랑 뭐 통화를 할 때 꼭 필요하기 때문에 들고 가시고, 그 다음에 시계, 전자시계, 방수가 되고 라이트 기능이 있는 이제 전자시계를 꼭 챙겨 가시고, 마지막으로는 입영통지서를 꼭 챙겨 가셔야 된다는 점, 세 가지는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마지막 질문.
육군훈련소는 훈련소 생활하는 동안 전화를 얼마나 시켜주나요?
둥. 요거 요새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코로나 시기가 오면서 육군훈련소도 지금 격리 기간에는 개인 폰을 주는 연대가 있고 안 주는 연대가 있어요. 그래서 연대마다 조금 다르다는 점. 근데 이제 격리 기간 때 개인 휴대폰으로 전화를 하고 격리 기간이 끝나고 나서는 평일 1회, 주말 1회가 평균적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훈련병분의 전화를 기다리신다, 가족분들이. 평일날 전화 왔으면은 아, 주말에 오겠구나 하고 기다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평일 1회, 주말 1회 정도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좀 어떻게 다 육군훈련소 정보 이해가 가셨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맨날 글로만 설명드리다가 영상으로 한번 설명드려야 할 것 같아서 오늘 테마를 찍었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업데이트해서 국민들에게 전달드리는 그런 곰냥곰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입대 잘 하시고 건강하게 수료하시길 바랍니다. 네, 곰냥곰냥이었습니다. 안녕!